자, 여러분들, 어, 이번에, 그, 이번에는 여성 캐릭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남성 캐릭 때 몇 개를 못 본 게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것 좀 보기 위해서 일단은 여성 캐릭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엔딩은 봤으니까 히든 엔딩은 딱히 볼 필요 없을 거고, 지금 여기도 히든 엔딩 나오거든요. 오토메 나끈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안 보고, 네, 이해했다 여기로 해가지고 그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시작할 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음, 능력치가 매우 높습니다. 제가 지금 치트를 써가지고 그 이런 것도 다 나와. 그래서 논리가 겁나 높아가지고 다 나와. 기억난다. 그럴 리 없잖아. 처음 보는 사이인데. 뭐 그건 그렇다 치고 해리 말이야, 갑자기 심각한 상황에 말려든 거잖아. 괜찮으나 싶어서. 괜찮다. 어, 적응력 대단하네. 그래요. 라키오 맨날 당기더라. 이거 다른 거 설정해보자. 당구. 당구는 자신 있다고 대답했다. 실례지만 해리님의 팔 개수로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 팔이 최소한 네 개 필요하다고? 왜? 내가 아는 당구랑 다른데? 여기는 초밥. 아, 그러시군요. 합성 식자재가 아닌 질 좋은 생선이 필요하겠습니다. 포유류 회라도 괜찮으시다면 준비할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만 지금 식사하실 시간이 없겠군요. 봐봐, 이거 남캐 했을 때는 스텔라가 그냥 바로 그냥 와가지고 끌어안아 버렸잖아. 안겼잖아. 근데 여기는 갑자기 불러세워서 정말 죄송합니다. 잠시 이야기할 수 없을까요? 이러면서 그냥 바로 앞에 나와가지고 그렇게 말하네. 음. 엔지니어라고 밝히셨던 거 훌륭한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근거 같은 건 없지만요. 해리님과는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저 믿어보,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등장인물 간의 호감도는 시간이 되돌아갈 때마다 변화합니다. 어째서? 해리님이 습격당한다면 남은 하나의 엔지니어, 진아님이 가짜라는 게 명백해집니다. 그건 그노시아 측에서 불리한 선택일 수도 있지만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엔지니어라는 눈을 빼앗습니다. 그렇대요. 그노시아의 위협은 사라졌다. 그렇다. 인류는 위기에서 구원된 것이다. 허나 이걸로 끝은 아닐지니 언젠가 제이, 제삼의 그노시아가... 헤, 농담이야.
논의, 중, 논의 중에서 초심법이 꽤 숙달됐는걸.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스탯이 높아버리니까. 우, 노력하겠습니다. 이거 스탯 높을 때 나오는 거거든 저거. 그니까 후반부에 나오는 거거든, 후반부에. 나의 그게 돼버리네. 음. 아무도 습격 안 당했습니다. 그러면 수호천사가 진화 지켰나 보네요. 시게미치 인간이었다. 감싼다. 시게미치. 진화가 엔지니어. 싫어! 유리코님에 대한 의도. 의심에 동조한다. 안되네. 유리코 나한테 의심 안 하냐? 너 원래 나한테 의심하잖아. 유리코. 어, 이게 스탯이 이러니까 요래돼버리네? 근데 누구랑 누구야? 스텔라네? 스텔라 지겠다 이거. 아닌가? 유리코가 지나? 내가 카리스마 높아가지고? 원래 여기서 내가 당겨가지고 유리코한테 그 져가지고 내가 당겨가지고 그거 하거든? 원래라면? 의심해. 에스큐 가자 의심 얘들아. 와, 이거 바로 나오네? 우와, 무섭다. 모든 그노시아 콜드 슬립. 그노시아였던 인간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유리코. 아직 루프 횟수가 많지 않지. 필요 없다 해볼까? 필요 없어. 그래, 그래도 하나만 들었으면 해. 엔지니어에 대한 이야기야. 아, 근데 진짜 무례하다 얘. 얘가 세치가 무례하다가 아니고 주인공이 저렇게 말하는 게 진짜 무례하다. 음. 역할을 밝혀라. 이거는 무조건 필요한 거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그거다. 고양이 좋아해? 싫어한다. 하, 그렇구나. 뭐 어쩔 수 없지. 그래서 넌 고양이 어떤 점이... 아, 씨피랑 해리 여기 썼네. 전원 메인 콘솔로 집합하라던데. 이건 똑같지. 보고 씨피 그노시아야. 자, 씨피 가자.
<laughs> 야, 미쳤다 진짜. 야, 너무 치트키다 이거 진짜. 대놓고. 이 봐봐, 미쳤다 진짜. 이게 논리력이랑 연기력 그 다음에 저거까지 다 높으니까. 아, 안돼 스텔라, 나 믿지마. 안돼, 나 같은 놈 믿지마. 나를 절대 믿지마 스텔라. 나도 노력했다. 뭐, 네 공헌도 인정해줄게. 나는 어리석은 인간들의 미묘한 사정 같은 건 잘 모르니까 네가 그 녀석들과 같은 수준으로, 수준에서 싸워주니 도움이 됐어. 그럼 남은 녀석들 처리하러 가자고. 놀러가 보자. 여기서 한번 거절 한번 해볼게요. 부탁할게. 금방 끝날 테니 부탁할게요. 거절한다. 한 번 더 거절한다. 아, 이게 안 되는구나. 그냥 강제로 가야 되는구나. 아, 나 죽일 줄 알았는데 가가지고 내가 안 가면은 슬슬 올 줄 알았다. 이름을 댄다. 와, 이거 봐라 이거. 남자 남자 나올 때는 아, 뭐 관심 없어 이러는데, 아, 여자가 오니까 이렇게 편하게 미인이라 불러 이 땅으로 말하잖아. 어휴. 그렇게 제멋대로 구는 건 용납할 수 없어. 내일부터 논의에 참여하도록. 뿌뿌 싫은데. 입에서 나갈 수밖에 없네. 그래, 죽어졌으면 해. 지금 씨피랑 사이가 안 좋네. 원래라면 샤밍 만나면은 샤밍이랑 사이가 안 좋아져야 되는데. 아, 이거 바뀔라나? 그거? 에이씨가 확정이었고. 그냥 둘 중에 하나가 일단은 그노시아고, 씨피는 그노시아가 아니었어. 스텔라 그노시아가 아니었다. 음, 잘 찍었네. 근데 이거는 쿠쿠르시카 좀 의심을 좀 해봐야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왜냐면은 쿠쿠르시카가 찌르고 그 다음에 인간이었다 하면 되니까. 음. 어? 엔지니어 당기고 싶어? 그래, 라키오 담근다. 가자, 라키오. 너 뒤졌다.
넌 뒤졌어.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잘 가라. 와, 유리코가 이런 느낌이구나. 와. 샤밍한테 가면 뭐라 할까? 아니네. 결착이 났군요. 그노시아 놈들도 여기까지인가? 뭐, 이 정도 수준이겠죠. 다만 이 배에서의 소란을 면한들 언젠가 모두 그노시스의 제물이 되어버리겠지만요. 인간의 생사 따위 머지않은 시간 문제. 그렇다면 이렇게 영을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당신들 나쁘지 않은 공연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공연이야, 이 생사를 건 뭐 그건데. 자신이 부끄럽기 짝이 없군. 이거 틀려볼까요? 그노시아다. 하! 유감이네. 정답이 아니야. 만약 엔지니어가 역할을 밝힌 뒤에 둘째 날 이후라고 한다면? 진짜 엔지니어는 이미 없을 수도 있겠지. 단정하기 전에 모든 가능성 열어둬야지. 역시 기대 밖인가 뭐 이럴 줄 알고 있었지만. 너도 누군가를 고발하고 싶을 때는 신중하게 해. 틀리게 된다면 눈도 마주치지 못하게 될 테니까. 반드시 적이다 인간이다 나왔네요. 아니, 야, 아니, 그노시아 이것들아. 엔진할 때 꼭 좀 절대로 같은 그노시아를 절대 검사하지 마라. 짜증난다, 야. 아, 이거 그거다. 슉슉슉슉슉슉슉슉슉 하는 거. 재미있는 이야기? 아, 죄송해요. 말할 수 없어요. 블랙 코미디라서. 오토메 그노시아야. 오토메 의심 가자. 어! 야! 유리코 미안! <laughs> 잘못 눌렀다. 유리코 미안. 내 잘못 눌렀다. <laughs> 유리코야 미안. 훌륭한 학살극이었어요. 해리는 정말 굉장한 거짓말쟁이란 말이야. 아, 에? 칭찬인데? 사기꾼 같다는 말 들어본 적 없어? 물론 칭찬이야. 어? 어쨌든 누가 이기든 상관없어요, 이 판은. 그노시아가 이겨도 되고 내가 이겨도 되고. 샤밍. 거짓말? 하얀색이야, 하얀색. 순백. 나 하얀색일 텐데 요거. 시게미치의 이빨이 하얗게 빛나고 있던 걸. <laughs> 아무도 안 죽었네. 어떡하냐. 야, 시게미치 너 샤밍 검사했지? 나 믿는다. 아이씨, 멍청한 새끼.
아, 얼마 물어봐. 시끄럽다 해봐. 시끄럽다 해보라고. 시끄럽다 해봐. 못하겠지? 뒤져. 끝! 와, 세계가 무너져간다! 아, 진짜 이게 스탯 높으니까 게임이 진짜 쉬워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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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누구 검사했지, 너? 아, 진화 검사했지? 미안. <laughs> 에스큐는 맨날 까이냐? 아, 스탯이 높으니까 실수를 해도 다 애들이 봐주어. 우리는 이 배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어딘가의 우주와 우주의 끝. 농담, 농담한다. 저번에 농담했었나? 우주의 끝이라 했나? 농담 한번 해볼까요? 어. 이상한 표정 짓지 마. 해리의 농담 좋았다고 생각해. 너랑 얘기한다고 해서 이제 얻을 거 없을 것 같지만 테스트 해볼까? 이거 일부러 틀릴게요. 응, 있어. 아니! 틀릴라 했는데. 아, 잠깐 로드. 절대로 없어. 유감스럽네. 그렇지만 생각해봐. 만약 세치가 버그라고 한다면. 그런 이유로 너는 불, 불합격이야. 다시 오지 그래. 뭐야? 뭐야? 그거 해야 됐어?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구나. 아, 얘는 여자 캐릭터한테는 요렇게 말하는구나. 남캐한테는 꽃이 피면은 꼭 바로 보러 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음. 인간이라는 종의 강점은 무리를 짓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그 무리에 이물질이 섞여있다면 지금 보는 바와 같은 거다. 위대한 그노스는 인간의 일을 잘 알고 있지. 그 언젠가 이 그노스의 조난을 보고 싶다. 그래, 아마 무고한 소녀이시겠지. <laughs> 그노스가 무고한 소녀야? 그노시아라. 누가 그노시아일 때 가장 문, 가장 가장 실려고 묻는다면 뭐 세츠일지도? 그 외에 세츠는 뭐랄까 좋은 녀석이잖아. 의심하고 싶지 않은걸? 세츠가 그노시아라? 음, 그럴지도. 의외로 그럴지도. 왜냐면 세츠랑 해리 둘이서 뭔가 몰래 꾸미고 있잖아. 명탐정 에스큐의 눈은 속일 수 없죠? <gasps> 진짜야? 사실이냐 해리? 얼버무린다. 부정한다. 얼버무린다. 나나 해리에 관한 거 에스큐 쪽은 어때? 해? 아, 세츠. 헤헤, 들렸어? 저게 누구일지 따져보면 에스큐야말로 더 수상한데. 그건 그렇지. 실제로 어때 에스큐? 킹, 세츠가 괴롭혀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마, 어? 전혀 화나지 않았어. 다만 해리나 날 의심하려면 각오 정도는 해야 될 거야. 절대로 하는 거잖아. 에스큐가 우리를 의심하게 만들려 했잖아. 에스큐는 저런 인상 조작이 특기야. 말을 거창하게 부풀려서 상황을 유리하게 유도하려고 해. 나는 저런 화술은 서툴러, 서툴지만 잘 사용하면 유용한 무기가 될지도 모르겠어. 과장해서 말한다. 하, 하지만 의도치 않게 감정적으로 돼버렸어. 나는 재초더라도 해리까지 의심받아서 미안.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다른 방식으로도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아직 미숙하네 나는. 좀 더 냉정해져야 되는데. 아, 개운하다. 살아난 것 같네. 코멧의 문지 사라졌다. 뭐야, 그런 눈으로 이쪽으로 바라보곤 혹시 내 몸에 끈적끈적한 관심이라도? 아니라고? 아, 몸의 무늬 말이야? 왠지 이 녀석들 뜨거운 거 싫어해서 말이야. 샤워라도 하면 피부 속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 다들 자주 문신을 착각하던데 그리 대단한 거 아니야. 그냥 점균이지. 음. 근데 왜 내가 알몸인 채로 이런 이야기하고 있지? 슬슬 옷 입을 거야. 차분히 감상하고 싶다 지금뿐이야. 응, 아니 괜찮아. 들여다볼까? 들여다보자. 네, 유감입니다. 에스큐는 벌써 갈아입었어요. 뭐요? 나도 여잔데. <laughs> 아, 내가 이런 말 하니까 이상하다. 누구? 아, 라키오다. 그거 있잖아. 해, 아깝다. 그냥 가버렸다.
씨피. 야, 호두, 너도 땀 흘리러 온 거야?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자고. 말하고 잠자기 반복하면 점점 몸이 무뎌질 거라고. 그래, 나 같은 육체 노동자에 있어서는 사활이 걸린 문제거든. 직업이 뭐야? 화물선의 선원이야. 그렇다 해도 내가 원래 타던 배, 타고 있던 배는 루안에서 놓치고 말았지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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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노시아 소동이니까 어쩔 수 없지 뭐. 게다가 씨피의 배에 몹시 낡아 있었을지도. 돌아가지 않는 게 다행이었을지도 모른다고. 너 말이야, 태워달라고 해서 태워준 사람에게 그게 할 말이냐? 들어봐 해리, 씨피의 배는 심했다니까. 나 광물이랑 같이 궤도 컨테이너에 실렸다고. 더구나 꽁꽁 냉동된 상태로. 그야 미락이라고 어쩔 수 없지. 네가 있는 별에서 들키지 않고 데리고 나가는 거 엄청 힘들었다고. 뭐 예전 일은 어찌되든 좋잖아. 무여무여. 하, 그야 그렇긴 한데. 야호, 러블리 해리 보고 싶었어. 저기 있잖아, 오늘 밤, 밤 단둘이 갈 때까지 가보지 않을래? 아, 안 갈래요. 안 갈래요 해야 되나? 안 갈래, 안 갈래 하면 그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갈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갈래요. 칫, 유감. 에스큐도 아직 여자의 매력이 부족하구만. 야, 너무 이상하잖아. 나 여자 고른 거 아니었어? 남자 골랐어? 믿고 있다. 곤란할 때 해리에게 help call 할게. 그때는 도와줄 거지. 만약 해리가 곤란하다 불러줘. 에스큐가 달려갈게. 도움을 요청한다. 아하, 요거 볼라고. 럭키 같은 게 아니라 해리가 도와줘서 했지. 있지 해리. 해리 말이야, 나 믿고 있어? 믿고 있다. 헤, 유감입니다. 그렇게 쉽게 사람 믿으면 안 된다고. 그치만 그치만 해리 마지막까지 협력해줬으니 없애기 안타깝네. 그러니까. <gasps> 야, 미친. 이런 엔딩도 있구나. 와, 나 소름 돋았어. 해리도 정보 수집 중이야? 그러고 보니 해리, 이번에 누구와도 협력 관계 맺지 않았네? 내 경험일 뿐이지만 협력 관계 맺는 건 정보를 모으기에 매우 유용하다 생각해. 속을 들여다보기 힘든 상대일수록 협력해서 최후까지 살아남는 걸로 겨우 이야기를 해주기도 해.
아, 에스큐 같은 사람의 묘한 양면성 가지고 있으니까. 뭐야 뭐야, 에스큐 이야기하는 거냐? 그래. 에? 무슨 이야기? 에스큐의 모든 걸 알고 싶어. 그런 걸 이야기했어. 에로토크라도 한 거야? 응. 에로토크 했어. 에? 어떻게 할까나 조금 알려줘볼까? 아무튼 해리, 협력관계는 중요하다는 걸 기억해둬. 에? 이걸로 끝? 에로토크는? 시작해버렸다구. 그럼 동지 해리 건투를 빕니다. 아 맞다, 누구를 없애지는지는 해리한테 맡기겠지만 가급적이면 렘난을 살려줬으면 좋겠다고. 걔는 옛날부터 내 거야. 그치 렘냥? 왜 그래? 아, 뭔가 나쁜 기분이 끝났네요. 나 잠들 거라 생각했어. 거짓말 서투르니까. 분명 해리 덕분이야. 그럼 얼어붙은 인간들의 처리를 맡겨두라고. 뭐 조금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어, 너무 무섭다 야. 코메. 에스큐 정말로 인간? 에? 난데없이 무슨 소리야. 어째서 그런 걸 물어보는 거야? 왠지 에스큐는 인간 같지 않달까? 정체를 알 수 없달까? 해리씨 해리씨, 에스큐 지금 굉장히 신뢰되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그래서 실제로 어떤데 에스큐 인간? 비밀도 아니라 나 에스큐는 인간인걸? 에? 그렇게 쳐다보니까 쑥스러운데. 아이 거짓말 모르겠어. 질이 나쁘네. 그렇게 나쁘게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요? 인간이 아니다. 해. 아, 코메사. 인간이라고 말해. 아, 드디어 나왔다. 인간이라고 말해. 뭐야, 남들, 남은 사람들 나를 미워하려고 있으려나 부들부들한 기분 좀. 미친놈이야. 너무 무서워. 나 에스큐랑 같이 하기 싫어 저래가지고. 너무 무서워 진짜. 네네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는 거지. 차밍이 무슨 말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는데. 추억 얘기 같은 걸 듣고 싶은 건 날 갖고 싶어잖아. 아, 다 알고 있어. 내게 신세를 졌으니까 있는 힘껏 봉사해줄게. 아니 됐으니까 사양 말고. 아, 이렇게 말하는구나. 역캐릭을 하면은. 남캐릭을 하면은 날 가지고 싶어잖아. Hey come on 이러는데 역캐릭을 하니까 힘껏 봉사해준대. 저건 뭐야? 내가 할 리가 없잖아. 뭐 일단 올라가 볼까. 누가 남아있을지도. 어? 시금치잖아. 살아있었냐 너? 구 구구구 구구구 야!
해밍? 아, 이거 뭐야? 해밍? 해리니, 샤밍님 두 분 다 무사하셨군요. 스텔라잖아. 너뿐이야? 다른 애들은? 아니요, 아무도. 다른 분들의 생명활동을 알아보려 시도했습니다만 센서가 반응하지 않습니다. 저 생물은 뭐야? 점균의 일종이 아닌가 짐, 짐작이 갑니다. 어떻게 해야 돼? 어? 으아, 여기까지 왔다고! 아, 여기도 맞다. 그 이벤트 있구나. 두 분은 이 메디컬 포드 안으로 들어가는 즉시 cold sleep room으로 포드를 이송하겠습니다. 야야야야. 스텔라는? 부디 부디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괜찮으니까. 아, 위험해요. 오고 있습니다. 포드 안으로. 좁잖아. 아, 미안해 해리. 어떻게 하든 몸이 닿을 수밖에 없다. 뭐 별로 신경 쓰지 마. 아무리 나라 해도 이런 상황에서 묘한 기분이 들지 않으니까. 이리 말해도 설득력이 없나? 안아준다. 어둠 속에서 샤밍, 샤밍의 몸을 꼭 끌어안았다. 해리! 너는 천사인 거야? 하, 쓰레기 같은 정규들 사, 정규들에게 얽매이고 있는 지옥이었는데 말이야. 한순간만에 천국이 되어버렸잖아. 너 때문이라고, my angel. 그만하세요. 어, 스텔라냐? 뭐야, 야, 이 필로토크를 엿듣지 말라고! 설정을 끝낼 때까지는 모니터가 필요, 모니터가 필요하니까 싫어도 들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정말 뭐냐고. 손해보는 역할만 맡기고 말았네, 너에게. 아니요. 제 나름대로 최선의 길을 골랐을 뿐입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스텔라, 공기가 되돌린 후에 해리만 깨어날 수 있겠지. 네? 네, 그건 가능합니다만. 그렇다면 그렇게 해줘. 나는 이제 깨우지 않아도 되니까. 샤밍님, 당신은... 그래, 나는 그노시아야. 그렇게까지 해놓고 눈을 뜨자마자 내가 모두 그 망쳐버린다던가 그런 건 역시 아니죠, 아니지 않냐? 그런 걸로 잘 부탁할게. 해리, 이걸로 괜찮은 거겠지. 아, 추워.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더. 차가운 몸을 강하게 강하게 끌어안았다. 아, 따뜻하네.
아, 요렇게까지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이제 루프하면서 없어지고 샤밍만 이제 남아가지고 조나스 저거 하는 거네. 아, 이거 나왔네. 그노시아 세 발이 탔다고 가정하자. 근데 이거 없잖아. 다시 한 번만. 똑같네. 다시 한 번만. <laughs> 아, 똑같네 이거는. 시게미치. 땡.